가수 진해성, 세심하고 헌신적인 아티스트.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최근 티비 씨에이치오에스유엔과의 인터뷰에서 유명 트로트 가수 안성훈이 동료 진해성에 대해 긍정적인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성훈은 진해성의 재능을 칭찬한 것은 물론 그의 세심함과 헌신적인 준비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도 공개했다. 안성훈에 따르면 진해성은 준비 없이 그냥 퍼포먼스만 하는 사람은 아니다. 안성훈은 가수 진해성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람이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은 미리 준비되어 있다. 이는 예술가의 경력에서 전문성과 헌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특히 안성훈은 지난 이천십구 년 미스터리 음악 예능 복면가왕 진해성의 출연과 관련된 질문에 진해성이 미리 계획을 세웠다 고 답했다. 성훈이 공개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전략적인 기획인 진해성의 준비 과정이 성숙함과 세세함을 더 잘 이해하게 한다. 해당 인터뷰는 진해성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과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진지함과 앞으로의 진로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안성훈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은 진해성에 대한 반성일 뿐만 아니라 전문성과 헌신을 높이 평가하는 예술계에 대한 통찰이기도 하다. 진해성의 철저하고 치밀한 준비는 그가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체계적이고 체계적으로 음악 경력을 쌓고 발전시키는데 기여하는 요인으로 평가된다. 경쟁이 치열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안성훈과 같은 동료들의 칭찬은 아티스트의 노력과 직업적 정신을 더욱 존중하고 우수성, 경력 및 미래의 성공에 대한 더 높은 기대의 문을 열어줍니다.